창세기 27장 30절에서 35절까지 있는 말씀. 창세기 27장 30절에서 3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요. 30절부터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기를 마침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 앞으로 나아가자 곧 그의 형 에서가 사냥하여 돌아온지라. 그가 별미를 만들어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되 아버지여, 일어나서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에서가 그의 아버지의 말을 듣고 소리질러 슬피우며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러하소서. 이삭이 이르되 네 아우가 와서 속여 네 복을 빼앗았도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특새 10일차 되는 날입니다. 이제 반환점을 돌아서 이제 우리 10일 더 특새를 하게 되면, 다 마치시게 되면 부활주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함께 나누게 될 텐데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야곱과 에서 얘기하면 야곱, Jacob이라고 하잖아요. Jacob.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은 저기 아래 제이콥 커피숍이 있습니다. 야곱 커피숍이죠. 그 야곱 하면 좀 우리가 생각하기로 속이는 자, 약사 빠른 자, 네? 그리고 형을 어쨌든 속여서 장자의 축복권을 빼앗은 사람이니까 많은 긍정적인 이미지보다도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는 게 바로 야곱입니다. 그 야곱의 이름의 그 어원 자체가 발꿈치를 잡다, 또 밀어젖히다, 속여 넘기다라는 그런 말의 뜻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좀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데 이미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셨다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받은 최고의 축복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주로 영접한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축복 중에 가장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었을 때에 이제 영원토록 주님의 나라에서 살 수 있는 존재가 된 겁니다. 아멘. 우리가 불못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 그 아버지의 본향 땅에 갈 수 있는 존재가 누구냐? 바로 성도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선택함을 받은 자고 기름 부으심을 받은 자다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얘기하고 있죠. 오늘 구약의 야곱과 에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시대에도 하나님의 축복을 갈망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야곱 또한 하나님의 축복을 굉장히 받고 싶어 했어요. 그런데 오늘 구약의 시대에는 만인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에서 그 축복을 받고 장자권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집안에서 장자만이, 첫째만이 그 집안의 축복과 장자의 축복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라 서열에 따라서 받아야 되는데 오늘 야곱이 어땠습니까? 그 형님 에서의 장자권을 너무나도 갈망했어요. 너무나도 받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옳은 방법이 아니지만 어떻게 합니까? 눈이 어두워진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형인 척하고 형이 받아야 될 장자의 축복권을 가로채어서 받게 되는 그 야곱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챈 것은 잘못된 일이 맞습니다. 잘못된 일이지만 오늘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서 야곱의 그런 열망, 갈망, 그 축복에 대한 그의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그런 애절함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오늘날 우리가 이 야곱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에 대한 갈망과 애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축복을 분명히 알고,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축복을 내가 이 땅 가운데서부터 누리며 살아야겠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야곱과 같은 아름다운 그런 축복을 갈망하며 열망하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그 축복을 내가 막 받고 안 받고, 주시면 받고 안 주시면 안 받고 이런 안일한 태도가 아니라 적극적인 태도로, 아멘. 야곱과 같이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이 주신 모든 신령한 축복을 내가 이 땅 가운데서부터 누리겠습니다라는 그런 적극적인 태도로 하나님을 열망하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오늘 말씀에서 아버지 이삭의 그 축복을 야곱에게 준 그 사실을 이제 에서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늘 27장 32절 말씀에 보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누구냐? 그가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아들 곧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이제 에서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어서 뭐라고 합니까? 33절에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그러니까 이삭 또한 이제 안 거예요. 잘못 주었다. 에서가에게 줘야 될 그 장자의 축복권을 야곱이 가로챘구나라는 걸 아버지도 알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 또한 심히 떨며 이르되 그러면 사냥한 고기를 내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그가 반드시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축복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축복을 빌어줄 수는 있지만, 맞습니까? 우리가 누구든지 축복을 빌어줄 수 있지만 여러분, 그 축복의 결과와 나타남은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서도 신약에서 로마서 9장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러니까 야곱과 에서의 이야기를 말하면서요, 로마서에서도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반론할 수 있지 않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야, 그 야곱이 잘못된 거 아니야? 그건 형의 장자권을 빼앗아가고 그거 너무 잘못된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그 야곱에게 축복을 주시거나 주지 않으실 것도 결국 누구의 권한입니까? 하나님의 권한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사람에게 축복을 빌어주고 기도할 수 있지만 그 축복의 결과의 몫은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창세기 25장 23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였더라. 아멘. 하셨더라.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미 복중에서부터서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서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고 작은 자가 큰 자를 부릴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셨고 하나님의 주권으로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왜 그렇게 돼야 됩니까? 하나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는, 왜 저 사람에게는 이런 생각을 막 하시는데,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형 에서에게 그 축복권이 갈 것인지 아니 야곱에게 가야 될 것인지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과 성경 인식을 갖게 되면 결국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느냐? 그렇다면 야곱이 그 일로 인하여서 좋은 일만 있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야곱이 그 장자의 축복권을 받고 나서 좋은 일이 막 이제 있어야 되잖아요. 장자의 축복을 받았습니까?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결국은 그 야곱이 형 에서를 속여서 장자의 축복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20년 동안 떠돌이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삼촌 라반의 집에 가서 종살이를 했죠. 누구보다 정말 힘들고 어렵고 치욕적인 삶을 또 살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야곱이 형 에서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목숨을 걸고 무릎 꿇고 자신의 목숨을 구걸하여서 마지막에는 화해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삶이 장자의 축복을 받고 나서 늘 형통했던 것이 아니라 그의 잘못된 그런 모습들로 인하여서 어려운 결과도 초래하게 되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을 얘기하는 겁니까? 그럼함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이 모든 것을 뛰어넘을 만큼 하나님의 그 장자권에 대한 축복을 오히려 더 갈망하고 열망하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내가 다 받았다, 말씀은 이제 그렇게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현실 세계에서 녹록치 않을 때가 있죠. 야곱과 같이 내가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 있는 모든 신령한 축복과 땅에 기름진 것을 받았다라고 성경은 얘기하는데 때로는 나의 삶이 힘들고 어렵고 궁핍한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고 나약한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야곱과 같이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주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모든 축복을 받은 자입니다라는 그런 열망과 갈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미 축복을 베풀어 주셨고 우리에게 베푸신 최고의 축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그 축복 안에서 우리를 살게 하셨고 그리고 그 축복 또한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열매 맺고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모습은 하나님의 축복을 야곱과 같이 갈망하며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더욱더 신실하게 사랑하며 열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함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하심과 기름 부으심이 늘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시고 오늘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실 때는 아버지, 우리가 야곱과 같이 하나님의 그 모든 신령한 것들을 사랑할 수 있고 열망할 수 있고 갈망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때로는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향한 열망과 갈망으로 우리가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런 마음으로 찬양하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